여보, 내가 차 준비해놨어.
뭔데?
캐딜락. 오늘 타고 갈 차.
야, 오늘 뭐 타?
이도겸, 오늘 이 차 타자. 여보, 인사해야지. 여보, 인사해야지. 네, 지금 저희 가족은 동훈이라고 처남 면회를 가고 있습니다. 아버님, 이 차 어때요? 되게, 저는 되게 조용한 것 같거든요.
아, 굉장히 편하다.
굉장히 편하세요?
어. 음,
여기 가죽 한번 만져보시면 가죽이 재질이 되게 좋은 걸 많이 써놨어요.
음, 그러네.
네. 요런 데도 알칸타라 소재로 다 해놔서 되게 부드럽고 소재는 되게 좋죠.
고품격 나네. 차가 편안한 것 같아.
그렇죠. 엔진 소리도 되게 조용하고 잘 나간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음,
이게 타보니까. 이거 배기량이 육천, 육천 씨씨가 넘거든, 넘거든요.
음,
네, 근데 나가는 게 그렇게, 이게 고급유 넣어야 되는데 연비가 시내랑 이런 고속도로 같이 타면 한 오에서 육 킬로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
음,
저희가 지금 여섯 명 탔잖아요.
음,
그러니까 거의 여섯 명 탔으니까 한 이 점 팔 톤? 그 정도 된다고, 거의 뭐 삼 톤에 거의 육박한다고 보시면 돼요. 되게 무거운 차예요. 이게 고속 크루징용으로 개발돼서 그런가 고속도로나 이게 장거리 가는 거 있죠.
음,
장거리 갈 때 되게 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속으로 가-, 다니거나 아, 노면 되게 안 좋은 시내 주행할 때는 진짜 안 좋은데 이렇게 고속 갈 때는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차 자체가. 마그네틱 라이드라고 해서 뭐 일 초에 수백 번을 이렇게 노면 상태를 읽어서 그걸 이제 전달을 해서 승차감을 만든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방음이 되게 잘 돼 있어서
저 승용차 같아.
네, 바람 소리가 거의 안 들어와요. 엔진 소리도 되게 조용하고 배기 소리만 간간히 조금씩 들리고, 시트 포지션이 높아서 카니발이 조그만 차처럼 보여요. 이것도 네.
저 앞차가 카니발이구만. 앞, 이 차 타서 앞차 카니발 보니까 승용차 같아.
소? <laughs> 끼어들기 할 때도 되게 좀 편한 것 같아요, 이 차는. 오히려 차 덩치는 큰데 운전이 시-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시내 주행할 때 특히 또 그런 부분은 어떻게 보면 좀 장점인 것 같아요.
그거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 외제차 타고 좋은 차 타는 이유가 타보면 다르니까. 나 지금 이 차 타고 나왔는데 하나도 뭐 계속 앉아 있으면서 쉬지도 않고 왔는데도 필요한 줄을 모르겠어.
운전을 안 하셔서 안 피곤하신 거 아니에요?
아, 운전을 안 해서 안 피곤한 게 아니고, 아니 승차감이 좋고 내 차보다는 훨씬 좋으니까 비교가 안 되니까.
네. 아, 그래요? 아, 저는 좀 엄청 손에 땀이 많이 나요. 이게 한 손으로 운전은 거의 불가능한 것 같아요. 이게 두 손으로 꽉 잡고 해야 되고 잠깐 놓으면 안 좋으면 옆으로 순간 이동을 해버려서 브레이크가 진짜 좀
캐딜락의 단점인가 보네.
네, 이게 브레이크만 좋으면 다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는 단점이랄 게 딱히 없어서 브레이크 빼고는 다 좋은 것 같아요. 브레이크랑 시내 승차감. 그나마 다행인 건 시트고가 높아서 앞에 차들이 브레이크를 어느 정도에 밟고 있는지 그게 보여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처음에 차, 이 차 봤을 때 연예인, 유명한 연예인 <laughs> 타는 줄 알았어.
음, 연예인들도 많이 타요.
기분이, 어, 기분이 그냥
이거 연예인들도 많이 타요, 아버님.
음.
저희 매장에 오디오 작업하러 연예인 중에서 김재현 씨도 이 차 타고 오셔서 오디오도 작업하고 가셨어요.
아, 그래.
저, 저 좀 닮았다고 하시는 분.
아, 그렇, 저
이 뭔 개소리야!
김재원 연예인보다는 그 사이가 훨씬 낫지.
사이가 서방이 뭐.
<laughs> 그럼.
악플 예상 지금. <laughs>
서울 아는 사람은 와, 아빠 사진 잘 찍는다. 사람 사진 잘 찍는다. 정상이 보이네, 여기서.
어디가? 걔 파랑이야?
예. 네, 회장님. 회장.
혹시 고등 뭐라고요?
이도경 발라줄게.
알 진짜 싱싱한데? 도훈아, 네가 와야지.
네.
<laughs> 행복해요?
자, 앉아. 어, 뭐, 이쪽 올라앉아, 이제.
행복해요?
밑에 애기 없어서.
자, 항상 행복을 위하여. 행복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건배.
Nope.
동명항 가서 우리 회 한 잔씩 떠올까?
응.
가자. 고고.
왔다.
오, 진짜 여행 온 것 같아. 여기다. 구십구, 팔십오.
그러니까 삼만 원이지. 큰 거는 몇십만 원 하고.
음. 내장 먼저. 와, 되게 깨끗이 하신다. 오, 살아있다, 아직도. 움직여.
진짜?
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들고 가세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그거는 와사비가 좀 덜 들었고 이건 많이 들었고.
씨알이 굵은 게 아니라 그냥 새, 새끼 광어라.
아, 새꽃인가?
음.
그럼?
아니야.
광어, 광어.
아니, 그러니까
아, 작은 거.
그냥 맛은 그냥 그렇다.
작은 거? 아이고.
음, 그냥 그렇다. 네, 마지막 총평을 하겠습니다. 칠 일 동안 이 차량을 타면서 느낀 점들이 되게 많은데요. 그 중에 하나는 일단은 이 외관이 있습니다. 이 차를 타고 다니면은 굉장히 이제 많은 사람들이 쳐다봐요. 그러니까 뭐 좋던 나쁘던 차량 자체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이 차량을 쳐다보는 사람도 굉장히 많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이나 이런 차량 크기, 크기에서 오는 이런 압도적인 이 포스는 정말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이 차가 최고가 아닐까 싶고요. 휠도 기본 사이즈가 이제 이십이 인치로 나오는데 포스도 있고, 근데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이 차량을 타면서 이 차량의 엔진이 이제 육천 씨씨가 넘는데 엔진에 비해서 공차 중량이 이제 사람들을 태우면 거의 삼 톤 가까이 되다 보니까 출력도 조금 아쉬웠고, 출력에 비해서 브레이킹 성능은 굉장히 아쉬웠어요. 브레이크가 굉장히 작아요. 사이즈 자체가. 디스크도 굉장히 작고요. 거의 사이즈가 제가 봤을 때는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정도에 들어가는 브레이크보다도 좀 더 작은 느낌이고요. 그 한계도 여실히 드러나면서 속도가 육십 킬로미터 정도에서 조금 더 올라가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럽고, 차간거리를 아주 잘, 잘 맞춰야 된다는 게 이 운전을 하면서 긴장이 좀 많이 되더라고요. 저는 이거 타면서 일단 그 부분이 제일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 실제 오너들이 굉장히 만족감이 좋을 것 같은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손에 닿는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가죽으로 돼 있고, 그리고 이 아랫부분도 알칸타라 원단을 사용해서 촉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가죽이나 이런 알칸타라 원단에서 오는 촉감이 너무 좋아서 제가 이 차를 타는 내내 아, 굉장히 고급차를 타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오디오 같은 경우에도 보스 오디오가 들어있어서 한국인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오디오죠. 베이스가 굉장히 좀 다이나믹해서 젊은 층들한테 굉장히 사랑받는 오디오기도 합니다. 운전석에 앉으면은 제가 키가 백팔십인데 천장까지 높이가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그래서 이 차를 타는 동안 시트 고라던가 이런 차 운전 자세에 대해서는 불편함이 전혀 없었고, 브레이크나 이제 핸들, 핸들 요까지 거리도 굉장히 좋았고, 브레이크 이제 브레이크랑 악셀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로 조절이 가능해서 키가 작은 사람, 큰 사람 전부 다 조절해서 탈 수 있는 점이 굉장히 좀 만족도가 좋았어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후륜 기반의 이제 사륜까지 가능한 이제 옵션이고요. 기본적으로 시내 주행할 때는 저는 이제 후륜에서 이륜으로 놨고, 사륜으로 놨을 때는 이제 주차나 이제 핸들을 끝까지 틀었을 때는 앞뒤가 이제 조향이 연결이 되면서 핸들이 끝까지 잘 돌아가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평상시에는 이륜으로 놓고 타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차를 달려보고 느낀 게 있는데, 제가 이 차 저희 오렌지 커스텀에서 방음이랑 오디오 작업하면서 사실 전체 방음도 해봤고 도어 쪽에 스피커도 작업하면서 다 탈거를 해봤는데, 방음에 신경을 기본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쓴 차예요. 아 근데 차가 너무 크니까 좀 시끄럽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저속에서도 되게 조용하고요. 고속에서도 특히나 같은 이 정도급 뭐 카니발이나 뭐 레인지로버 차량들이랑 비교했을 때 훨씬 조용하고 굉장히 정숙합니다. 이 핸들 쪽도 보시면 가죽이 굉장히 고급 가죽 소재를 써서 가죽 퀄리티가 아주 좋아요. 이렇게 딱 만졌을 때 그립감도 좋고. 근데 조금 아쉬웠던 거는 요 앞쪽에 계기판 쪽인데, 요즘에 웬만한 차들이 계기판이 전부 다 이제 풀 디지털로 나오는데 이거는 약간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계기판이 조금 올드해요. 그리고 비상등은 여기 앞쪽에 있어서 가끔 이제 누를 때 센터에 있는 것보다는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써보니까 되게 편했고, 조금 불편했던 거는 이 기어 레버인데 이게 약간 버스식이잖아요. 이게 한 번에 두 칸씩 올라갈 때가 많아서 좀 불편해요. 후진 넣을 때가 특히 좀 많이 불편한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일주일 정도 탔는데도 아직도 좀 적응이 안 돼요. 어휴, 이게 약간 저는 좀 불편했던 것 같고, 그리고 뭔가 메뉴를 골라갈 때 비엠더블유의 그 조그 셔틀 방식이 아무래도 저는 또 그 장치가 없다 보니까 일일이 이제 하나씩 눌러서 가야 되는 거는 조금 불편한 감이 있어요. 그리고 조금 특이한 부분이 있는데 바로 이 룸미러입니다. 룸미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일반 거울로도 쓸 수 있고요. 뒤쪽 삼 열에 사람이 많이 탔을 때는 뒤에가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사람 머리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앞으로 탁 해주면은 룸미러에 뒤쪽 화면이 그대로 수신이 되고요. 화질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야간일 때랑 주간일 때랑 자기가 저절로 이 값들을 다 맞춰서 하는데 이게 정말 편하더라고요. 정말 이 신경을 많이 쓴 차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이거 이 기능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뒷좌석이 굉장히 좋은데 헤드레스트에 양쪽에 모니터가 있고 중간에 또 모니터가 있고요. 그리고 삼 열을 위한 모니터가 하나 더 있어요. 그러니까 뒷좌석에만 모니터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서 유에스비나 이런 걸 가지고 다녔을 때는 이제 영화 한 편 보면서 가기에 굉장히 그 좋은 그런 시스템을 다 갖추고 있는 게 이 차의 특징입니다. 사실 이런 거 싸제로 하려면 굉장히 비싼데 정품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게 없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뒷좌석도 되게 편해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이 reclining은 좀 많이 되는데 앞뒤 조절이 안 돼서 조금 그건 좀 불편한 것 같긴 해요. 근데 뭐 이 정도면 저는 충분히 매력 있는 차라고 느껴집니다. 네, 제 마지막 총평은 이렇습니다. 일억 사천만 원이 넘는 이 차를 꼭 사야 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 일단 구 인승 이상이기 때문에 차량을 회사 명의로 운용 리스나 렌트카로 했을 때 부가세나 이제 비용 처리가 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회사 입장에서 이 차량을 운용할 때는 공짜로 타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이 차를 타시는 분들은 차량의 성능보다는 그런 회사의 비용적인 부분을 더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타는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오렌지 커스텀을 믿고 이 차량을 일주일 동안 대여해준 카스트코 대표님께 요번 영상을 빌어서 감사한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카스트코에서 수입을 하고 있고요. 캐딜락에서 정식 에이에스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 부분을 좀 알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이 현재 국내 재고가 굉장히 많이 충분히 이제 보유를 하고 언제든지 원할 시에 소진할 수 있게 준비를 하고 있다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카스트코로 연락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오렌지커스텀 티비를 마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